아, 오늘 A1 주최자.
네, 안녕하세요.
7시인데 되게 많이 오셨다.
저거 19인치 아니에요? 네, 19인치. 저 휠이 되게 싸서 저걸 좀 막 쓰고.
아, 우리 얼굴마담. 네. 아, 어유, 여자분이 이렇게 오실 줄 몰랐습니다. 아, 물론 우리 모임에 아시죠? 여자 출입 금지인 거. 와이프나 이제 여자친구는 괜찮은데 이제 여자 오너들은 절대 출입 금지. 항상 사건 사고가 있더라고. 여자 오너들이 오시면은. 그러니까 그분들은 가만히 있는데 이제 혈기왕성한 분들이 이제 자꾸 그래서.
혈기왕성한.
아, 어쨌든 잘 오셨어요.
차덕이에요, 차덕.
차덕?
차덕.
아, 진짜요? 전혀 안 그렇게 생기셨는데. 빨간색 미니만 두 대가 있네요. 네, 미니 2.5세대, 3세대, 그리고 스팅어, 우리 변대리 형, 예, 빨간색 A3 한 대 왔고요. 아,
그렇게 돈을 벌어. <laughs>
오셨습니까? 네, 형. 안녕하세요. 아, 브레이크에서 소리 엄청 나던데? 브레이크에서? 그러니까 뒤에 저거 스파이더예요, 스파이더. 예. 언제 한번 이런 차 또 구경하겠습니까, 또. 지금 보면은 718 스파이더, 그리고 718 GT4. 와.
뒤태가 진짜 이뻐요. 와, 미쳤다. 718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건 좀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네.
저 까이맨 또 들어올 수 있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아, 많이 들어올 수 있어? 저거 얼마야? 얼마에 들어와? 물론 뭐 옵션 따라.
근데 이거 제가 가격을 자꾸 얘기하면 저 약간 뭔가 팔러 나온 것 같잖아요.
아, 그냥 궁금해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저거 GT4.
아, 진짜요?
그럼.
금액이요? 아, 진짜요?
진짜 궁금한 사람들 진짜 많을 거야. 궁금하시죠? GT4 솔직히 얼마인지.
인스타에만 막 T4나 스파이더 같은 경우에는 718 그런 거는 1억 후반대에서 2억 초반대 판매가 되고 있어요. 옵션이랑 그리고 저기 들어올 때 환율, 계약하실 때 환율이랑 그런 거에 따라서 좀 금액 차이가 있어요.
와, 718이 2억? 와, 718이?
근데 그냥 718은 아니고.
그러니까 물론 GT4랑 스파이더긴 한데 구찌 신발, 와, 우리 모임에 구찌 신발 신고 오신 분 처음 봐요.
네. 누구 다녀요?
와, 씨.
아, 아닙니다.
아, 멋있다.
아, 형 최근에 카메라 300만 원짜리 샀잖아요.
예. 아, 뭐야. 아, 서로 그래. 물고 붙고 아주 좋아. 에, 지금 커피 테이블을 없어가지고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지금 오늘 온 차는 벨로스터, 네, 퍼포먼스 full pack, 그리고 제 거 R8, 그리고 뒤에는 M2 F타입 3.0 246 M3, 그리고 M2, M2, 네, 도봉핫 M2. M2가 <laughs> 중고차 가격이 정말 저렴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이쪽으로 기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예, X6인데 좀 무시무시한 놈입니다. 80토크가 넘는 예, M50D입니다. M50D. 예. 그리고 레인지로버, 제네시스, 젠쿡, 미아타. 미아타. 그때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리뷰했던 차죠. 예, 미아타 이렇게 왔고요. E클래스 E400입니다. E400. E 까브리올레 400. 그리고 까마로 SS, C63 쿠페, 골프 GTI 스테이지 2.
Morning light, coming at the clutch in the nick of time. Are you down for the chase, down for the ride?
오늘 주인공이네, 주인공. 아, 야, 캘리포니아에서 왔어. 형, 장갑 봐요. 야, 아, 이거 문 열어드려야겠다. 아, 이거 <laughs> 열어드려야겠다.
아, 아닙니다. 아, 멋있다. 와, 멋있다. 선글라스라. 아, 마셔요, 마셔요. 아, 이거 저랑 리뷰 이번에 찍었잖아요. 이거 SLO. 이거 ABC 터졌다고.
맞아요.
<laughs> ABC 얼마 썼어요?
400?
400? 아, 그래도 선방했네요. 400이면.
그때 선방 한 번 했는데 또 선방했네.
또 선방했네. <laughs> 그럼 지금 토탈 얼마 들어갔죠? 지금 수리비가? 갖고 와서?
1200?
1200?
300 더 들어가야 돼요.
아, 300 더 들어가야 돼요? <laughs> 그 1500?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아. 네, 오늘도 역시 멋있네요. 아, 진짜 멋있어.
깔맞춤.
어? 예. 활기통 치고 괜찮죠?
괜찮다리가 아니라 완전 완전 멋있는데.
<laughs> 예, 안녕하세요. 도봉구 주민입니다. 코로나 분위기 때문에 작년처럼 매주 이렇게 모임을 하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커벙을 이렇게 모임을 하려고 해요. 모두 이게 차종 상관없이 차를 좋아하신다면 모임 나오셔가지고요. 그냥 각 이야기하면서 수다 떠는 그런 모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